박수홍의 현재 상황, 때로는 자신을 찾기 위해 모든 것을 잃어야 합니다. 방송인 박수홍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심경을 전했다. 박수홍은 이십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내가 이기든 잃든 내 마음은 여전히 아파이라는 글과 함께 다홍이의 사진을 남겼다. 박수홍이 올린 사진 속 그는 로브를 입고 발랄한 모습을 하고 있다. 근데 자세히 보면 다들 슬픈 눈빛을 보게 될 거야. 박진홍과의 갈등이 그를 슬프게 했을지도 모른다. 박수홍은 슬프지만 여전히 내 삶을 살아야 한다. 광활한 바다는 물이 넘치지 않으면 배를 가라앉힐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허용하지 않으면 어려움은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현재의 어려움에 패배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지금 당장은 미래를 바라보는 강한 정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 말했다. 박수홍은 친형의 횡령 혐의에 대한 고소와 상관없이 꾸준하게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예술은 내 인생의 가장 큰 기쁨, 심장 박동이 멈출 때까지 예술을 고수하겠습니다. 다치더라도 살아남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것을 살고 숨 쉬고 생각하고 즐기고 추구할 수 있는 소중한 특권을 생각하십시오. 때로는 슬픔이 있지만 여전히 많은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지 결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상처를 입을 때에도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수홍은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며 인생의 모든 감정은 스스로 경험하고 요약해야 한다. 제대로 살아라. 각 단계는 자신의 더 나은 자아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박진홍과의 분쟁에 신경 쓰지 않는다. 오늘부터 과거는 신경 쓰지 않고 다시 나를 찾기 위해 현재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고 말했다. 앞서 박수홍의 친형 박진홍은 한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 고소를 당한 적이 없다고 밝혔다. 박수홍 측은 언론에 연락하지 않고 수사기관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다고 설명했다.